제가 영향받고 좋아하는 동서양 철학 사상의 핵심들을 몇 가지만 정리하자면, 소크라테스는 생각을 파고 파고 또 파서 자기 자신을 알라 했고, 디오게네스는 체면과 가식으로 이루어진 사회적 인간보다 동물로서의 인간 그 본질에 집중하자 하였고, 노자 등 도가 철학에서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말고 자연의 섭리를 따라 순리대로 살자 하였으며, 니체는 그 당시를 지배하고 있던 종교적 사상조차 뛰어넘어 자주적인 인간이 되고 불행마저 자기 삶의 일부임을 인정하고 자기 삶을 사랑하는 진취적 인간이 되자 했으며, 라캉은 인간은 타인의 욕망을 욕망한다 했고, 초기 비트겐슈타인은 가식 부리지 말고 말을 있는 그대로 하라 했죠. 그리고 철학자는 아니었지만 헤르만 헤세는 데미안에서 알은 안에서부터 깨어져야 한다고 했고요. 그중 오늘은 니체의 생각과 겹치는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어느 시대나 그랬겠지만 제가 살고 있는 요즘 주변을 보면 자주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 너무 적어 보입니다. 자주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은 눈에 띄려 하지도 않고 자신의 길을 가고 있기에 만나기가 쉽지도 않아서일까요? 자주적이란 문자 의미 그대로 스스로가 주인이라는 표현이고, 자주적이지 못하다는 것은 스스로가 주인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나 다른 것이 주인이라는 의미이니 노예적 삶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노예적 삶은 부모님, 친구들, 사회의 시선, 사회의 분위기 등 많은 주인을 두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진로, 부모님이 원하는 결혼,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인재, 친구들이 원하는 모습 등에 자신을 맞춰가며 살아가지요. 방금 예시대로 저는 결혼에 부모님의 허락을 받는 행위조차도 자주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가정을 결정하는 부분에서 주인이 따로 있다는 말이니까요. 성인이 되면서 부모로부터 정서적 독립, 경제적 독립 등을 해서 자주적인 삶을 살며 사회에서 한 개체로 홀로 서야 함이 옳을 텐데, 현대 한국에서는 성인이 되어서도 부모 밑에서 삶을 유지해 나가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게 동물로서도 이상하고 순리에 어긋나고 있는 일이지만 성체까지의 시간이 긴 인간은 원래 그렇다라고 할 수도 없는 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나름 최근까지도 미국 같은 국가에서는 이십 대가 되면 대부분의 자식들은 독립을 해서 자기의 삶을 살아가곤 했습니다. 이렇게 변한 이유에는 경제적 이유를 포함해 많은 이유가 존재하겠지만 독립하지 못한 결과로는 자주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이 적어지는 문제가 생겼다는 겁니다. 부모의 울타리 안에서만 지내며 여러 경험을 해보지 못했기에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모르는 채 부모가 원하는 진로를 향하는 학생도 많고, 역시 경험이 부족하고 독립적이지 못하니 자기의 행복이 무엇인지 모르고 라캉의 말대로 타인의 욕망은 자신의 욕망이라 착각을 하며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는 미디어나 사회의 지시에 따라 돈을 벌고 싶다고 생각만 하고 결혼자금이건 집이건 부모님이 해주길 바라는 연쇄적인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돈이나 결혼에 대한 얘기는 다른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고, 이 자주적이지 못한 삶의 문제는 주변에 휘둘리는 것 자체보다 마치 게임 엔피씨 같은 별 의미 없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데 있습니다. 사는데 무슨 상관이냐 하신다면 단순하게 자주적인 고용주와 자주적인 직원은 협력관계가 되고 자주적인 고용주와 노예적인 직원은 종속관계겠죠. 자신의 선택으로 희생도 할 수 있는 사람과 시키니까 해야 하는 사람의 차이겠지요. 자주적 삶과 노예적 삶은 고난과 성취 등 모든 결과에서 다른 반응을 갖게 됩니다. 노예의 행복은 남들 덕에 이루어지는 것이고 자주적 삶의 행복은 스스로 쟁취를 하는 것이 되며, 고난 앞에서 노예적 인간은 누군가를 탓하고 징징대고 무너질 것이며, 자주적 인간은 타개해 나갈 방법을 강구하고 그러지 못하더라도 불행도 자기 삶이라 하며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이지요. 반대로 성공이 왔을 때도 노예적 삶에선 운이 좋았던 것뿐이고 자주적 삶에선 성취가 되겠고요. 결국 자주적인 생각이 진취적 태도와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진취적으로 자기 삶을 살지 않으면서 삶의 의미를 찾으려 한다거나 무언가를 이루고 싶어 한다거나 행복하고 싶다는 것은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며 입만 벌리고 있는 것과 다름이 없죠. 진취적 삶을 사는 사람이라면 도착한 곳이 불구덩이든 꽃밭이든 자신의 발길로 도착했으므로 그에 따른 결과도 겸허히 받아들일 수 있고 다음을 위해 개선도 해나갈 수 있으며, 그렇게 무언가를 이루어 나가던 삶의 흔적을 만들던 그 삶의 의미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리해서 표류함이 아닌 헤엄을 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선동이나 당의 도구로 쓰이는 노예적 삶보다 말입니다. 표류해서는 원하는 목적지에 다다를 수도 없으며 표류하는 노예적 인간은 자신의 목적지조차도 모를 것이니 말입니다. 헤엄치는 인간은 원하는 목적지에 다다르지 못하고 다른 곳에 다다르더라도 그조차 새로운 발견이 될 것이니 말입니다. 정리를 해 결론을 내자면 의미 있는 삶을 위해 진취적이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자주적이어야 하니 일단 머릿속에서 평균, 유행, 보통, 남들처럼 등등 남들하고 관련된 남들이 기준인 생각부터 버려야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그 남들에는 부모, 형제, 친구까지 포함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하고 내가 싫은 것은 안 하지만 그것이 사회나 남들에게 지장을 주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됩시다.